구월 둘째 주 금요일입니다. 가을이 우리 마음 깊숙이 물들어가는 이때쯤이면 그리움이란 단어가 익숙하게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. 보고 싶어 애타는 마음이라는 뜻의 그리움. 이 세 글자를 듣는 순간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나요? 오늘 사운드스퀘어 라디오는 그리운 이가 떠오르는 음악으로 채워보겠습니다.
우리 이제 여기까지만 해요.
첫 곡은 Ara의 우리였습니다. 이 곡을 들으며 지금 떠올리는 그 한 사람, 연인이든 가족이든 혹은 친구든 한때는 우리였던 사이라는 거 아시죠?
굳게 담은 그대 입술에
우리가 함께 갔던 장소, 우리가 함께 먹었던 음식, 우리가 함께 꿈꾸던 미래. 함께라는 것이 당연했던 우리의 모든 추억들이 더 이상 우리가 아닌 내가 됐을 때 그리움이 되나 봅니다.
다시 만날 수는 있을까? 깨어나면 그저 꿈.
두 번째 곡은 김상현의 젊은입니다. 그리운 누군가가 늘 타인이지는 않습니다. 지금보다 젊었던 어느 순간의 나. 돌아가고 싶은 순간은 다를지 몰라도 가끔 과거의 내가 그리워지는 때가 있죠. 잘나지 않은 모습이어도 그냥 그때 그대로의 내가 좋았다라고 생각되는 순간. 여러분이 떠올리는 그 순간이 지금을 살아가는 스스로에게 절망이 아닌 좋은 에너지를 주는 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세 번째 곡은 forest L의 우리가 사랑했던 날들입니다. 그리움이 어울리는 모든 장면들은 내가 누군가와 행복했던 또 사랑했던 때인 것 같습니다. 힘들고 어려웠던 순간은 다시 생각하기 싫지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순간들은 나도 모르게 불쑥 그리움으로 찾아오죠. 한 번씩 떠올릴 때마다 그리움이란 이름으로 따뜻함을 안겨줄 그런 순간. 언젠가 정말 그립다 하고 속삭일 수 있는 순간. 오늘부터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그리운 이가 떠오르는 음악으로 함께 했는데요. 곁에 있는 소중한 이가 그리운 이가 되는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. 우리라는 이름으로 함께할 때 더 소중히 하시길 바랄게요. 다음 주 금요일에도 사운드스퀘어 라디오 함께해 주세요.